난 탁주.
난 쪼꼬.
놀러오세요. 탁주의 숲.
놀러와.
예! 쪼꼬야, 우리 우유를 마셔볼까요?
네.
우유는 누가 주죠?
소가 줍니다.
딩동댕.
우메.
<laughs> 그럼 양동이를 준비해서 쪼꼬랑 나눠갖고 소한테 우유를 얻어봅시다.
좋아.
소들 안녕.
소들 안녕.
우리한테 맛있는 우유 좀 줄래?
소야 우유 줘.
어디? 자, 오케이. 양동이 하나, 양동이 두 개, 양동이 세 개. 나는 우유 세 양동이 먹을 거야.
나는 한 양동이만 먹을 거야.
쪼꼬는 쪼꼬마니까 우유 많이 먹어야 돼.
난 그럼 쪼꼬 우유 줘.
<laughs> 아, 초코 우유? 그러면 소들한테 초코를 먹여야 되나?
어? <laughs>
<laughs> 그러면 여기다가 양동이랑 우유를 잠깐 넣어놓고, 쪼꼬야, 내가 무시무시한 이야기를 해줄까요?
넣어놓고. 무시무시한 이야기?
듣고 싶으면 따라와요.
뭔데? 어디가 어디가?
발디 학교에서 얘기해줄게요.
좋아.
역시 무서운 이야기는 학교에서야 제맛이지.
<laughs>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무서운 이야기 들을 준비 됐나요?
들을 준비 됐어.
쪼꼬야, 밤이 되면 창백한 얼굴에 눈은 빨갛고 송곳니를 가지고 있는 무시무시한 사람이 쪼꼬 목덜미를 콱 하고
오, 오빠 깜짝 놀랐잖아.
<laughs> 이게 뱀파이어래, 뱀파이어.
뱀파이어?
쪼꼬 뒤에 <laughs> 아무것도 없거든.
오, 내 뒤에 안 돼! 오빠 같이 가!
역시 쪼꼬는 겁쟁이, 겁쟁이. 쪼꼬는 겁쟁이래요.
나 겁쟁이 아니거든.
쪼꼬 겁쟁이 맞거든요.
오빠가 더 겁쟁이거든?
나는 엄청 용감해.
아니야, 내가 더 용감해.
용감한 탁주. <laughs> 탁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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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주.
쪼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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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꼬.
예, 용감한 건 탁주지.
예! 오빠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오빠 이거 뭐야?
이거 쪼꼬가 놓은 거지?
나 아닌데.
쪼꼬야, 여기 양초들하고 <gasps> 이거 문양, 이거 나 본 거 같은데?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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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뱀파이어 문양이잖아.
뱀파이어 문양이라고?
이거 주문을 외운 다음에 딱 하면 뱀파이어가 된다는 거고, 그 문양 같은데? 진짜 되나 해볼까요?
한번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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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좋아, 그러면 주문을 외워봅시다.
주문이 뭔데?
주문은 쪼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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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는 짧다.
무슨 주문이 그래?
어야, 어야, 아, 뭐야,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뭐야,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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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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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여기, 됐다, 나 꺼졌다.
어? 오빠 왜 불타지? 어?
쪼꼬야, 무슨 일이야?
뭐야?
아, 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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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꼬야!
어?
쪼꼬야, 나 집 밖에 못 나가는 것 같은 느낌인데?
왜 집 밖에 못 나와?
그것 때문인가 봐.
이것 때문이라고?
쪼꼬도 한번 해봐.
응? 오빠 머리는 크다 크다 크다.
아, 그게 주문이냐?
오! 안 돼!
뭐야?
안 돼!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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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laughs> 쪼꼬도 돼, 쪼꼬도.
아, 뜨거 뜨거!
<laughs> 쪼꼬도.
안 돼!
뭐야, 안에 있어봐, 안에 있어봐. 됐다, 됐다.
꺼졌다 꺼졌다 꺼졌다.
쪼꼬야, 우리. 어? 쪼꼬야, 우리 진짜 뱀파이어가 된 거 아니야?
무슨 소리야?
아니, 우리 햇빛에 지금 못 나가고 있잖아.
응?
쪼꼬 나와봐, 나와봐. 이거 봐, 이거 봐.
와, 뜨거 뜨거 뜨거!
<laughs> 뭐지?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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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어떻게 된 거지?
어떻게 된 거지?
쪼꼬야, 일단 지금 밖에 못 나갈 것 같아. 오늘은 집 안에서 놀아야 될 것 같은데?
그래, 그러자.
집 안에 심심한데?
뭐하고 놀지?
올라가 봐야 되겠다.
나도.
이게 무슨 일이야? 쪼꼬 때문이야, 쪼꼬.
오빠 때문이야.
쪼꼬가 다리가 짧아서 그래.
오빠가 머리가 커서 그래.
<laughs> 나 이 캐릭터 머리가 큰 걸 어떡해?
<laughs>
쪼꼬는 다리가 짧. <laughs> 나 혼자 놀기 심심하니까 그리 가고 싶은데? 훗!
나도.
훗! 아니야!
오, 오빠!
어디가! 어디? 쪼꼬야! 쪼꼬야!
오, 오빠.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와, 이게 무슨 일이지?
무슨 일이지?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오빠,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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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나도.
아, 쪼꼬야. 잠깐만. 밤이 되고 있는 것 같아. 그러면 괜찮을까?
괜찮을까?
지금 해가 떨어졌나? 오, 됐다, 됐다.
됐다.
뭐야. 괜찮잖아.
뭐야, 됐다, 됐다, 됐다.
쪼꼬야, 진짜 밤에는 괜찮네. 이게 무슨 일이지?
그러네.
일단 쪼꼬야 자고 내일 생각을 해볼까?
그래, 내일 생각해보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자봅시다. 쪼꼬야 잘 자.
오빠 잘 자.
내일은 괜찮겠지?
괜찮아야 될 텐데.
상냥아 같이 자자. 쿨쿨쿨.
쿨쿨.
쿨쿨쿨. 아침이다!
아침이다!
오, 쪼꼬야. 아침이 아닌데?
아침이 아니라고?
지금 밤이야. 오, 뭐.
오, 뭐야, 뭐야, 뭐야.
쪼꼬야, 너 눈은 빨갛고 날개도 생겼어.
오빠도 눈도 빨갛고 날개가 생겼는데.
오, 우리 진짜 뱀파이어가 된 건가?
그런가 봐.
쪼꼬야, 나 배가 고파.
나도 배가 고프다.
어떡하지? 쪼꼬야, 나 쪼냥이가 맛있어 보이는데?
안 돼!
<laughs>
오빠, 사실 나도 쫑냥이가 맛있게 보여.
안 돼!
쪼냥이 무서워서 떨고 있는데.
오빠, 우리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안 되겠어. 나가, 나가.
나.
쪼꼬야, 우리 배가 너무 고파서 먹을 걸 찾아봐야 되겠어.
배가 너무 고파.
우리 날개가 있으니까 날 수 있지 않을까?
날 수 있지 않을까?
도전해볼까요?
좋아.
오케이, 오케이. 어디? 오차!
오, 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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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다.
오! 누구야! 날 수 있다! 와, 날개! 우와!
오!
날개 펄럭펄럭펄럭펄럭 하면서 날 수 있는데? 쪼꼬야, 그러면 우리 먹을 거 찾아보자.
찾아보러 가보자.
나 아까 낮에 봤던 소 고기가 먹고 싶은데요.
나도 사실 소고기 먹고 싶다.
<laughs> 소한테 가볼까?
가보자.
소들아, <laughs> 소들아, 뱀파이어 탁주랑 쪼꼬가 <laughs> 간다.
소들아. <laughs>
오, 쪼꼬야, 소들이 너무 맛있어 보여.
됐다.
어떡하지?
엄청 맛있어 보인다.
소를 콱 깨물고 싶은데?
칵 깨물자.
콱 깨물어도 될까?
될 것 같아.
좋아, 좋아. 소들아, 안 아프게 깨물어 줄게. 콱! 오, 뭐야? 누구야? 우리가 깨문 소들이 변했는데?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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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쪼꼬야, 우리가 물어서 소들도 뱀파이어 소가 됐나봐.
그런가 봐.
달도 빨갛게 떴네. 우리 때문인가? 달이 쪼꼬야, 그래도 배가 고픈데 어떡하지?
우리 때문인 것 같은데. 어떡하지?
나 갑자기 주민 마을에 가고 싶어졌어.
오빠도 똑같은 생각했어?
<laughs> 쪼꼬도?
<laughs> 나도 주민마을 가고 싶어졌어.
주민 마을 가볼까요? <laughs> 절대 주민들한테 뭘 하려고 가는 겁니다.
가볼까? <laughs> 간다!
자, 간다! 날아간다! 오, 날개 펄럭펄럭펄럭.
펄럭펄럭펄럭.
오케이! 날아간다! 하늘 높이! 빨간 달 아래에 뱀파이어 탁주와 쪼꼬가 날아갑니다.
쪼꼬가 갑니다.
주민들 쿨쿨 잘 자고 있구만.
그러네.
어서 내가 왔어요. 어디? 잘 자고 있나? 여기 주민이 없네. 주민 어딨지?
저기 농장에 주민 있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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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기, 여기.
아, 잠을 못 자고 있는 징징이 대머리 아저씨가 한 명 여기 있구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잠깐 안에 들어가도 될까요?
<laughs> 오빠가 무서운가 본데.
오, <laughs> 그런가? 저기 안 아프게 한 번만 콱 물게요.
쾅 물면 안 돼요?
<laughs> 거야, 내가 물 거야.
아, 내가 물 거야.
내가 물 거라고.
아, 내가 할 거야.
저리 가. 내가 물 거야.
내가 찾았잖아.
내가 먼저 뱀파이어가 됐으니까 내가 뱀파이어 선배야.
아니야, 내가, 그러네.
<laughs> 내가 먼저 물 거야.
여기 대머리 아저씨 살짝 한 번만 콱 물게요.
콱 물게요.
도망가지 마요. 자꾸 도망가려고 그래. 간다. 콱! 오! 누구야? 콱 물었더니 징징이 아저씨도 창백한 얼굴에 빨간 눈.
빨간 눈을.
뱀파이어다! 무서워!
아, 도망가.
우리가 뱀파이어잖아.
<laughs> 맞아.
맞아.
<laughs>
맛있게 잘 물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쪼꼬도 물고 싶어요?
네.
그러면 어디 똑똑똑.
똑똑똑.
여기 대머리 반짝반짝 하면서 자고 계시는데?
아저씨 잠깐만 일어나 보세요.
<laughs> 간다, 간다.
<laughs> 아저씨, 아저씨 한 번만 콱 물게요.
도망간다, 도망간다, 도망간다. 콱 물어야 되는데? 콱, 콱, 콱.
됐다, 됐다.
어디, 어디. 오, 진짜. 오, 우리가 물면 다 뱀파이어가 되는 거야?
오, 그런가 봐, 오빠.
어디 자고 있는 징징이 아저씨를 콱!
깨워, 깨워, 깨워. 뱀파이어가 됐어, 오빠.
오, 오, 쪼꼬야, 이거 하다 보니까 재밌는데?
<laughs> 엄청 재밌다.
이리와, 이리와, 내가 살짝 물어줄게요. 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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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콱. <laughs> 아, 됐다, 됐다.
<laughs>
이렇게 하다 보면 이곳은 뱀파이어 마을이 되는구만.
뱀파이어 마을.
야, 다 물어, 다 물어.
<laughs> 어여, 다 말어, 다 말어.
우리 여기 지금 다 지금 감염시키고 있어, 뱀파이어로.
좋아, 좋아.
우리가 숙주입니다, 숙주. 숙주예요, 숙주.
아저씨, 잠깐만 일어나봐요.
콱콱콱.
콱!
됐다, 됐다.
와, 됐다, 됐다, 됐다.
<laughs> 쪼꼬야, 근데 우리 계속 이렇게 하면 여기서 살 수가 없잖아.
<laughs> 그러네.
안 돼! 우리 탁주의 숲에서 뱀파이어로 살 수 없어!
안 돼.
안 돼!
안 돼.
쿨쿨쿨.
쿨쿨.
쿨쿨. 오! 쪼꼬야!
오빠!
햇빛!
어? 괜찮다, 괜찮다, 괜찮다.
괜찮은데? 와, 우리 돌아왔다!
예, 돌아왔다!
와! 꿈이었나? 너무 생생했는데?
꿈이었나봐. 엄청 생생했는데.
쪼꼬야, 우리 뱀파이어가 되면 안 돼.
안 돼, 안 돼.
만약에 나 혼자 되면 쪼꼬부터 물어줄게.
안 돼!
<laughs> 탁주 쪼꼬와 함께하는 탁주의 숲, 다음에는 또 어떤 신기한 꿈을 꾸게 될까요? 기대하고 기다려주세요. 그럼 안녕.
안녕!